그 다음에 믿음. 믿음은 오직 예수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오직 예수 이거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그쵸? 오직 예수가 무슨 뜻이야 얘들아? 오직 예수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밥 먹자는 뜻이야 이거?
아니요.
오직 예수. 어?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다는 뜻이죠? 뭐 하는데 하나밖에 예수님이 뭐 하는데 하나밖에 딱 예수님밖에 없는 걸까? 예수님밖에 없어. 이 말이 오직 예수예요. 그쵸? 오직 예수. 이 오직 예수는 오늘은 시작이에요.
시장이요.
시작. 자, 오직 예수는 뭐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밖에 없는 걸까? 뭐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딱 예수님밖에 그거 할 때는 예수님밖에 없어. 그건 예수님밖에 없어. 하는데 뭘까 얘들아? 우리 그거를 지난주에 배웠어요. 뭘까요? 뭐 하는데 예수님 밥 먹으러 갈 때 예수님밖에 없어. 맞아요?
기도드릴 때?
기도 드릴 때? 귀신들도 마귀들도 귀신 하잖아. 뭘까? 힌트. 피. 이게 힌트야. 뭐 하는데 예수님밖에 없어. 이거 할 때는. 피를 흘릴 때? 피 왜 흘렸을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못 박혀서 죽었을까 예수님이?
저희 죄를
우리 죄를 구원하시려고. 그쵸? 맞아요. 그래서 오직 예수는 구원의 시작이에요. 예수님 말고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피 흘려 죽은 자가 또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없어요.
없어요. 나를 죄에서 건져주고 마귀에게서 빡! 마귀를 이겨주고 이렇게 하신 분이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를 죄에서 죄를 싹 벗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마귀하고는 너하고 나하고 이제 끝이야. 싹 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하고 다시 만나게 하고 함께 할 수 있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 지고 부활하신 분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얘들아, 이 예수님 말고 무당은 이렇게 해. 당신에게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내가 돼지를 잡겠습니다. 돼지를 잡아서 돼지 피를, 돼지를 죽여서 돼지한테서 피를 흘리게 하고, 돼지 피로 우리 집에 행복을 가져다 주세요 막 이렇게 하고, 그 사람한테 막 그 피를 막 이렇게 묻히고 이래. 자, 그렇게 해서 피를 흘렸네? 그러면 죄가 씻어졌을까요?
아니요.
진짜로 죄가 씻어졌을까?
그리고 그 사람의 죄를 가지고 막 왕노릇하던 마귀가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돼지가 죽었다 무서워 그리고 도망갈까요?
아니요.
아니지요.
좋아야죠.
돼지를 잡든 닭을 잡든 간에 그렇게 하는 걸로 우리 마귀가 우리를 놔주지는 않아요.
상관없죠.
마귀하고를 싹둑 마귀가 붙잡고 있는 줄을 끊어주고 죄를 확 벗어버리게 하고 벗어 던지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하고 함께 있게 해주는 거는 예수님 말고 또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말고 있어 없어? 없어요. 예수님 말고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마귀하고 싹둑 마귀하고 끝나고 마귀 끝. 그 다음에 죄를 벗어던지는 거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뭐라고 말하느냐? 이걸 보고 구원. 죄를 벗어던지고 마귀하고 끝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이걸 구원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오직 예수 이 말은 구원의 시작이라는 뜻이에요. 오직 예수 이 말은 그래서 오직 예수는 다른 글자로 네 글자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 하면 힌트! 죄를 벗는 제사장, 마귀를 끝내는 왕, 하나님 만나게 하는 선지자. 야, 이거를 한꺼번에 다 말하면 오직 예수라는 뜻이야. 그걸 다른 말로 싹 바꾸면 네 글자, 똑같은 글자, 네 글자가 또 있는데 그게 뭘까?
그리스.
그렇지, 그리스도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 뭐여라고?
그리스.
그리스도. 예수님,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 그 말은 그리스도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어. 내가 구원받는 데는 예수님 말고는 없어. 내가 죄를 벗었어. 내가 죄를 벗는 방법은 예수님 말고 없어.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누구뿐이야?
예수님.
예수님뿐이야. 예수님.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구원의 시작이에요. 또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하면은 뭐의 시작이냐면 하나님의 기쁨의 시작이에요. 하나님 기쁨의 시작이에요. 얘들아, 얘들아. 여러분이 예쁘게 머리에 핀을 꽂았을 때 엄마가 기뻐하겠죠? 그쵸? 안 기뻐해요? 여러분이 1등 할 때도 기뻐하겠죠? 100점 맞으면 기뻐하겠죠? 만들기를 잘하면 엄마가 기뻐하겠죠? 그러나 그거 다 나한테 생명이 있을 때 하는 거야. 그치? 인형을 우리가 새로 사면 누우면 눈을 감고 이렇게 세우면 눈을 뜨고 그런 인형 있죠? 다리도 요즘은 막 다리, 팔목 이런 거 우두두두두두 이렇게 해서 의자에 앉힐 수도 있고 발목도 이렇게 꺾었다 젖혔다 할 수도 있고 막 그래. 이렇게 세워놓으면 딱 설 수도 있고 인형들도 그래요. 우와, 인형을 받았다. 좋지만 그 인형에게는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어요. 걔는 100점 맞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걔는 만들기, 오리기, 붙이기 이런 거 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
왜 그런 거 못할까? 비싼 인형인데.
생명이 없어서.
그렇지. 생명이 없어서. 그쵸? 생명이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가 아주 똑똑하고 비싸고 고급스러운 것을 입고 먹고 있다고 해도 우리에게 생명이 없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드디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시작되었네. 생명을 가졌어요. 어떻게 생명을 가졌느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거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예은이, 예준이, 예은아, 손머리 할까? 응. 예준이, 손머리 할까? 아니야. 자, 이제부터 나한테 스티커 줄 사람이 두 사람 있어요. 자, 보겠어요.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때서부터 나를 기뻐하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아무리 1등을 해도, 내가 아무리 멋있게 생겼어도, 아무리 내가 키가 커도, 다른 사람들이 어우 너는 이렇게 예쁘니 막 이렇게 칭찬해줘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계시다가 드디어 내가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을 받았네. 드디어 내가 생명을 가졌네. 그때 예수님이 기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의 시작은 언제냐? 바로바로 생명을 가졌을 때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가졌을 때 그때 하나님의 기쁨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냐하면 이 그리스도 안에다가 생명을 넣어놨어. 이 그리스도 안에다가 모든 것을 다 집어넣어놨어. 그리스도 안에다가. 여기 안에다가 다 이거 하나면 예수님 이 하나로 다 통하게 해놨어. 예수님 하나로 모든 것이 다 통해. 저 부자 나라에 가도 가난한 나라에 가도 예수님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다 통하게 돼 있어. 예수님 하나면 다 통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다가 하나님이 다 담아놨어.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다 담았는데 내가 가졌네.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기 시작하는 거야. 사모님이 이제부터 이제 보물찾기를 하겠어요. 그리고 아주 훌륭한 멋있는 거를 다 담은 저런 박스를 놔두고 그 열쇠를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었어. 그리고 이렇게 놔뒀어. 그리고 옆에다가 사탕도 하나 놓고 과자도 하나 놓고 인형도 하나 놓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막, 야, 나 인형 찾았다! 야, 나 사탕 찾았다!
진짜 더 좋은 거는 요 열쇠로 여는 박스 안에다 다 넣어놨거든. 뭘 가졌을 때 제일 큰 거, 제일 좋은 걸 가졌을까? 뭘? 사탕 주셨을 때? 인형을 얻었을 때? 과자를 얻었을 때? 아니면 열쇠를 가졌을 때?
열쇠.
열쇠를 가졌을 때. 그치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 열쇠가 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하나로 다 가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다가 그 열쇠를 다 담아놓은 거야. 그리스도를 열쇠처럼 다 담아놔서 예수님으로 어느 동네 가든지, 저 산꼭대기 동네 가든지, 아니면 바닷가 마을에 가든지, 도시에 가든지, 시골 농촌에 가든지, 할아버지에게 가든지, 애기들한테 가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이분 하나로, 이 하나 예수 그리스도로 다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그거를 가졌을 때 드디어 예수님을 예은이가 알았네, 이렇게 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와 드디어 예은이가 찾았다, 우와 우와 나연이가 드디어 찾았다, 이렇게 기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다 해도 이 그리스도 오직 예수 이걸 갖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을까? 아우 그거 아니야, 그 옆에 그건데 그건데, 아우 여기 있잖아, 그거 가지란 말이야. 이렇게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안타까워하지 예수 그리스도 이거 말고 아 1등을 해야지, 예수 그리스도 이거 말고 아우 부자가 돼야지, 예수 그리스도 말고 아우 내가 1부터 100까지 외워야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아 그거 말고 나는 구구단을 잘해야지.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거 하나님의 기쁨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알면 그럼 구구단도 잘할 수 있나요? 돈도 되나요? 아이 돈 없어도 괜찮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니까. 어느 정도로 있냐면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이 안에 다 있거든. 다 담아놨다니까. 그리스도 안에 다 담아놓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야. 야! 서연아! 그리스도 알았지? 알았지? 그리고 서연이가 드디어 그리스도를 딱 가졌을 때 하나님의 기쁨이 시작되는 거야. 어디 여러분 물어볼게요. 하나님이 여러분 때문에 기쁨이 시작되었어요? 아직도 기뻐하지 못해요? 어때요?
기뻐요.
어? 시작됐어요? 아직도 시작이 안 됐어요?
시작됐어요.
시작됐어요? 시작됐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시작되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안에 오직 예수, 예수님이 계시니까. 아멘이지요?
아멘.
아멘인 사람 크게 아멘 해보세요.
아멘.
아멘. 옳지, 아멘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직 예수 무엇의 시작이냐? 구원의 시작이고 하나님이 기쁨의 시작이고 또 하나는 승리의 시작이에요.
자, 오직 예수 아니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승리할 수 있느냐? 이길 수 있느냐? 못해요. 아니, 무당들도 하고요. 아니, 무당들 말고 막 법사들도 있잖아. 법사. 회색 옷 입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막 이렇게 하고 막 산꼭대기에 앉아서 이렇게 앉아있고 막 이렇게 산에서 절벽 앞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막 기도를 막 몇 시간씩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
나 떨어지지?
이러는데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지 못할까요?
이길 수 있어요.
우리는 6시간 벼랑 끝에서 이렇게 손을 올리고 이렇게 하고 서가지고 외발로 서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거 한참 할 수 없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어?
예수님.
예수님이 맞아. 오직 예수가 우리 안에는 있잖아. 여러분에게도 오직 예수가 있잖아. 그쵸? 오직 예수가 있어요. 무당도 법사도 할 수 없어. 펄펄 뛰면서 꽹과리 징치면서 막 산 위에 올라가고 별거 다 해도 무당들이나 법사들은 뭐 하는 거냐? 귀신한테 한 번만 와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살려줘요. 이 맛있는 거 줄게요. 이 돈을 줄게요. 막 이렇게 하면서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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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탄 마귀 귀신에 대해서 아, 한 번만 봐줘. 아이 제발 그러지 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해요? 우리는 사탄 마귀 귀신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턱을 쳐요.
그렇지. 우린 턱을 칠 수 있지요? 한번 해보자. 준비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턱을 치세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무당이 30년 무당했어도 사탄 마귀 귀신을 턱을 날려버릴 수는 없어요. 그런 걸 할 줄을 몰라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무서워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아, 예수님 믿은 지 몇 년 안 됐어요. 예수님 믿은 지 몇 달 안 됐어. 그래도 내가 예수님밖에 없는 거 이제 알아요. 그걸로 나 이제 생명을 가졌어요. 나 구원받았어요. 그런 사람이면 무당도 못하고 법사도 못하고 30년 된 사람도 못하는 거, 그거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은 마귀를 이긴 이름이에요. 이긴 이름 오직 예수. 이긴 이름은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말고 이긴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강감찬 장군, 이순신 장군, 사탄 마귀 귀신을 이긴 이름이에요?
아니요.
이긴 이름이야?
아니요.
아니지. 아니요. 어떤 귀신도, 어떤 귀신이 마귀를 이긴 이름인가? 아니에요. 누구도 마귀를, 사탄 마귀 귀신을 이긴 이름은 없어요. 이긴 이름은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이길 수 있는 시작은 뭐냐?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를 네 글자로 다르게 말하면 뭐라고?
그리스도 맞아. 어우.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예수님밖에 없어. 마귀를 이기는 방법 그리스도밖에 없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 그리스도밖에 없어. 이거예요. 그리스도. 또 하나 무엇의 시작이냐? 세계를 살리는 방법, 살리는 시작. 저기 다른 나라에 가면 굶는 사람도 많고 병든 사람도 많고 이상한 거 먹는 사람도 많고 약이 없는 나라도 많고 전쟁이 계속되는 나라도 많아요. 그런데 저기 풀숲에서 모기가 막 걸어가면 뒤에서 모기가 막 쫓아와서 막 뛰어가요. 모기하고 달리기를 시합하는 그런 정글도 있어요. 거기에도 사람들이 살아요. 나뭇잎으로 아직도 옷을 해서 만들어 입고 있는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고기 하나 잡아가지고 아직도 점심 저녁으로 하루를 사는 그런 사람들도 아직도 있어요. 어디에 가든지 그 사람들을 진짜 살리려면 밥을 주면 될까? 영원히 살리려면 그리스도를 알려주면 될까? 밥을 주면 될까? 밥 주는 거, 맛있는 고기, 빵 이런 거 주는 거, 이거 주면 며칠 동안 살 수 있을까? 하루. 그치? 이거 계속 그 사람이 사는 동안 주면 몇 년 동안 줄 수 있을까?
1년.
1년? 1년 그 사람이 사는 동안 주겠죠? 그러면 많이 오래오래 주면은 70년, 80년,
100년.
응? 100년? 좋아. 100년 줄 수 있어. 100년, 100살 될 때까지 그 사람 먹을 거를 계속 대줘.
7억. 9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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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억.
응? 만년도 살 수 있어, 사람이?
9억.
만년 못 살아.
9억.
밥을 줘서 그 사람을 살게 하는 방법은 길어야 100년이야. 그런데
9억.
영원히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영원히 살리는 방법. 100년이 아니라 100년 넘어서 만년, 만년, 만년까지 영원히 살리는 방법이 있네. 그 방법이 뭘까? 빵일까? 고기일까? 음료수일까?
아니요.
뭘까 얘들아? 영원한 세상에서 영원히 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뭘까?
예수님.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예수님 말고 영원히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옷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빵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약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그래요. 약으로 아픈 데를 막 낫게 해주고 막 의사들이 가서 치료해주고 그래요. 그런데 몇 년 살려요? 길게 살리면 100년이에요. 그거 말고는 살릴 수가 없어. 그렇게 살리면서 뭐 해야 돼? 밥을 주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을 밥을 주면서 빵을 주면서 고기 먹여주면서 약을 주면서 예수님 줘야지 진짜 살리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온 세상을 살리는 시작이에요. 예수님이 그래서 오직 예수인 거야. 예수님 말고 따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를 네 글자로 다시 바꾸면?
그리스도.
그렇지, 그리스도라 그랬죠? 그리스도예요. 자, 오직 예수는 시작이에요. 세상을 살리는데, 아유, 세상이나 마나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 내가 쟤는 미워. 아, 나 쟤 싫어요. 아, 내가 쟤 싫어하는 애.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있죠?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있죠? 아, 난 쟤만 보면 막 짜증나요. 짜증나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 있어요. 아니면 쟤는 막 어디가 아파요. 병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쟤는요 부러울 게 없어요. 아주 1등만 하고 공부도 잘하고 똑똑해요. 나보다 훨씬 부자예요. 없는 게 없어요. 필요한 게 없어 보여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필요해요.
1등하고 부자야. 그래 예수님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요.
필요해요. 예수님 필요해요. 이 사람들도 구원받아야 돼. 그쵸? 이 사람들을 구원하려면 다른 무엇이 있어야 될까? 부자인데 다른 필요한 게 더 아쉬운 게 없어 보이는데 이 사람들 구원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예수님. 맞아. 예수님밖에 없어요. 또 이런 게 있어. 저 사람은 절에 앉아 있어요. 절에 다니는 사람이에요. 아, 나는 다른 종교가 있어요. 막 이래요. 어떤 사람은 아우, 나는 마호멧을 믿어요. 막 이래요. 그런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들, 아, 나는 무당이야. 나는 귀신을 섬겨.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있어요. 이 사람들은 구원 받아야 될까 안 받아야 될까? 아니, 나는 다른 거 믿어. 막 이렇게 믿어. 말해. 그럼 구원 받아야 될까 안 받아야 될까? 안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아, 그래. 절에 다니려면 다녀. 근데 예수님은 믿어야 돼. 왜냐하면 절에 가서 구원받을 수 없잖아. 그치 얘들아? 예수님 말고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승리할 수 있는 방법 예수님 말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 예수님 말고 없어요. 그래서 나는 다른 종교야 이렇게 해도 그 사람에게도 예수님 전해줘야 되는 거야. 오직 예수 말고 없기 때문에 예수님 전해줘야 돼요. 내가 싫어해! 싫어해도 예수님 전해줘야 돼요. 나 쟤는 짜증나요. 아우 싫어요. 그래도 예수님 전해줘야 돼요. 그래야 진짜 사랑스러운 사람, 짜증나는 사람 아니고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바뀔 수 있어요. 난 다른 나라 사람이에요. 우리나라에도 다른 나라 사람들 많이 있지요? 다른 나라 사람한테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 말해줘요? 안 해줘요? 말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모르겠어요. 어? 다른 나라 사람은 몰라. 살든지 말든지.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죠. 하얀 사람, 눈이 파란 사람, 머리 까만 사람, 까만 피부를 가진 사람, 누구든지, 누구든지, 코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전부 다. 누구든지, 1등 하는 사람, 꼴등하는 사람, 누구든지 다. 1부터 100까지 할 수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누구든지 다. 건강하든지 어디가 아프든지 누구든지 다. 예수님은 누군지 다 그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 없을까? 예수님은 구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수님은 구원할 수 있어요. 예수님 말고 구원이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전해주는 거예요. 그게 세계복음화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을 살리는 걸 보고 뭐라고 말하냐 하면 세계복음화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을 어떤 자리에 있는 사람이든지 살리는 것, 이게 세계복음화예요. 이 세계복음화, 세상 살리는 시작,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여러분에게도 있어요? 여러분에게도 오직 예수 있나요? 네, 아멘. 나에게도 오직 예수가 있어요 하는 사람 예쁘게 앉아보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도 있어요. 구원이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시작되었어요. 나도 승리가 시작되었어요. 이제 살리는 자로 살겠어요 하는 사람 예쁘게 앉았어요.
아닌가 봐요.
예쁘게 앉았어요? 기도선 기도합시다. 기도하자. 하나님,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기쁨이, 그리고 주신 승리가, 이김이 시작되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이 어릴 때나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승리하며 세상을 살리는 자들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이들의 삶이 지금부터 그 시작이 시작되게 해주시고 그 문이 열려지게 해주시고 그 안으로 들어가 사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